안녕하세요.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뉴 쏘렌토 R입니다. 뉴 쏘렌토 R, 이천십이 년 출시된 뉴 쏘렌토 R, 연식은 조금 됐죠. 네, 그래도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어, 일단은 패밀리카나 이렇게 큰 SUV 타실 분들에게는 아주 괜찮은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어, 이륜구동도 있고요, 사륜구동도 있는데요. 어, 일단은 등급 자체는 지금 첫 번째 차량, 제일 저렴한 차량인데요. 어, 티엘엑스 스페셜 등급도 있고 트렌디, 뭐 프레스티지, 노블레스까지 이렇게 최고 등급까지 있으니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대, 총 일곱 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바로 이렇게 만나보실 건데 차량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셨다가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차량입니다. 흰색 차량이고요. 자, 십칠만 천 킬로미터 탄, 어, 주행거리 이십만 아직 안 된 십칠만 천 킬로미터, 십삼 년형 네, 쏘렌토 차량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앞에 시트는 네, 생활감이 조금 있는데 네, 이 정도는 뭐 무난하죠. 옵션 자체가 티엘엑스 스페셜 등급이라 네, 뭐 엄청 많이 들어갔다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기본적으로 뭐 열선부터 해서 들어가 있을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차량은 지금 내비게이션은 들어가 있지 않는 차량이네요. 네. 자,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. 자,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렌트 이력은 없고요. 사고 없음, 그리고 단순 수리 없음. 이 차량은, 어, 연식은 오래됐는데 깔끔한 차량입니다. 미세누유나 불량 누유 누수도 전혀 없고요. 네, 차량 육백오십만 원에 지금 네, SUV, 어, 뽑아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자, 다음 차량입니다. 자, 이 첫 번째 차량은 그리고 들어온 지 지금 한 십 일 정도 됐어요. 자, 두 번째 차량 팔백이십만 원. 네, 이 차량은 등급도 높죠. 어, 노블레스 바로 전 등급이니까 프레스티지, 어, 꽤 높은 등급의 사륜 등급, 사륜 모델입니다. 자, 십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이천십사 년형이에요. 자, 회색 차량이고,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꽤나 좋게 들어가 있겠죠. 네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열선, 통풍, 운전석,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뒷자리도 열선은 다 들어가 있을 거고요. 버튼 시동에 지금 내비게이션, 하이패스 룸미러, 그쵸, 뒷자리 열선 다 들어가 있죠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자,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. 렌트 이력 없고요. 지금 사, 사고 없습니다. 사고 없고 무사고 차량이고, 단순 수리는 교환 두 개, 판금 하나 가볍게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. 자, 미세누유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팔백이십만 원에 지금 프레스티지 등급의 뉴 쏘렌토 R, 네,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세 번째 차량입니다. 팔백오십만 원이고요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 등급이에요. 사륜 노블레스면은, 어, 최고 등급의 모델입니다. 자, 십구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이천십사 년형이에요. 예, 이 차량도 지금 아마 출고 당시에는 금액이 제일 비쌌을 모델입니다. 자, 옵션은 네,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. 자, 측후방도 들어가 있네요. 네, 연식에 비해서 상당히 좋아요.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 차량 렌트 이력 없고요. 용도 변경 없고, 어, 이 차량 사고 이력 없습니다. 무사고 차량이고, 네, 단순 수리는 있는데 교환 하나 있습니다. 괜찮죠? 자, 미세누유나 불량 찍혀 있는 거 없고요. 자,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팔백오십만 원입니다. 최고 등급. 네. 그리고 이 차량은, 어, 매연 삼 등급 차량이라, 네, 수도권에서 운행하셔도 전혀 문제 없어요. 자, 팔백칠십만 원. 자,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네 번째 차량인데요. 자, 이륜인데 노블레스 등급이에요. 네, 최고 등급이죠. 자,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위에 루프탑이 달려 있는데, 어, 이거 같은, 이것 같은 경우에도 그냥 같이, 네, 구매하실 때 가져가시면 됩니다. 네. 캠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, 네, 어, 이, 이거 뭐 추가로 이렇게, 어, 몇십만 원 주고 설치하시기도 하는데요. 이렇게 달려있는 차량 사시면은 그냥 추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자, 보겠습니다. 어, 시트가 상당히 짱짱해요. 차 상태가, 네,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. 후방 카메라, 네, 열선. 네, 저 이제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되다 보니까, 어, 생활감은 좀 있을 텐데, 예, 파노라마 선루프 달려 있고요. 네, 옵션 자체가 최고 옵션이네요. 네, 다 달려 있어요. 좋습니다. 자, 성능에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, 자, 렌트 이력 용도 변경 없고요. 사고 이력 없고, 단순 수리는 교환 세 개 이렇게 찍혀 있고요. 미세누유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, 어, 추가적인 옵션이 너무 많이 달려 있어서, 네, 이렇게 용도를, 어, 아예 뭐 캠핑용으로 뭐 이렇게 가족 패밀리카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. 팔백칠십만 원입니다. 자, 다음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. 은색 차량이고요. 이 차량 팔백구십만 원이고, 어, 키로수가 정말 좋아요. 칠만 육천 킬로미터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사 년형입니다. 네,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옵션은, 어, 그렇게 엄청 높진 않아요, 등급이. 네, 그래도 아까 처음 맨 처음 해봤던 티엘엑스 스페셜 등급의 모델보다는 높은 등급이죠. 트렌디 등급이고요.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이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들어가 있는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. 핸들 열선, 뭐 열선, 네, 그쵸. 자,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 조수석은 열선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. 렌트 이력 없고요. 자, 사고 이력이 있습니다. 이 차량. 네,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금액이 저렴한 이유는 사고 이력이 있어서인데요. 판금 하나, 교환 하나 가볍게 찍혀있기 때문에 이 차량도 괜찮다고 보시면 됩니다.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좋습니다. 이 차량 팔백구십만 원 구매 가능하십니다. 자, 다음 여섯 번째 차량입니다. 자, 기아 뉴 쏘렌토. 네, 이륜 구동이고요. 트렌디 등급의 모델입니다. 네, 프레스티지 바로 드-, 전이죠. 네. 자, 회색 차량이고 주행거리 좋습니다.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. 자, 십사 년형입니다. 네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컨디션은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보시면은 시트도 짱짱하죠. 연식이 오래된 차량 중에서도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차량들 많이 있습니다. 뭐 반대로 연식이 별로 안 됐는데도 네, 상태가 좋지 않은 차량도 꽤 있어요. 네, 그래서 항상 고르실 때 그런 부분 다 저희가 고민해서 이렇게 골라드리니까, 어, 믿고 구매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. 썬루프 있고요. 자, 휠 상태도 좋습니다. 자, 렌트 이력 없고요. 자, 이 차량 지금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자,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. 등급이 거의 최고 바로 전 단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옵션 다 들어가 있겠죠. 자, 보겠습니다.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아마 일반, 어, 소유주가 많이 바뀐 차량보다는 훨씬 깨끗할 거예요. 그쵸? 딱 그냥 언뜻 보셔도 깔끔한 차량이죠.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. 버튼 시동에 뭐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렌트 이력 없고요. 자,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깔끔하죠? 자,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구백구십만 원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 지금, 어, 자, 보시면 자, 육백오십만 원부터 네, 방금 보여드린 구백구십만 원 차량까지 네, 금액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. 그런데 저희가 이제 준비한 일곱 대, 네, 다 천만 원 이하로만 해서 육백오십만 원부터 준비해봤습니다. 어, 기아 뉴 쏘렌토 R, 네, 연식은 조금 있지만 이 차량 정말 괜찮다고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.
어, 차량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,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으니까 밀리언카 방문해 주실 때는 항상 꼭 예약해 주시고 이렇게 오셔야지 손님분들 겹치지 않게 저희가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